안녕하세요. 돈덕후의 머니생각입니다. 간만에 찾아뵙는데 오늘은 좋은 소식이 아니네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 광고 페이지를 해킹당했거든요. 해킹을 알아차리긴 했지만 페이지가 그냥 폐쇄됐다고 나오길래 음, 별 피해 없이 넘어가겠거니 했다가 며칠 전에 갑자기 해외 결제가 주르륵 오면서 순식간에 오십오만 원을 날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당했던 그 이야기랑 또 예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만약에 피해를 당했다면 어떻게 후속 조치를 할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구월 이십칠일 그 추석 직전, 추석 연휴 직전이었는데요. 해커들도 아마 이 시점을 일부러 노린 건지 모르겠지만 연휴를 앞두고 느슨하게 병원 진료를 받고 있는데 오후 한 대여섯 시쯤에 페이스북에서 이런 메시지가 왔어요. 친애하는 땡땡땡으로 시작하는 페이스북 정책을 위반하는 광고를 운영해서 페이지가 삭제된다. 해명하려면 링크를 클릭해서 소명서를 작성해라. 그때 때마침 제가 며칠 전에 새로운 광고 소재를 추가했던 터라서 아 싶었죠.
아, 그게 문제가 있나 보다.
왜냐면 그 소재가 하필 제가 에이아이로 백 퍼센트 만든 소재였거든요. 요새 하도 에이아이로 쉽게 만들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시도를 해본 거였어요. 그래서 아, 소명해야지 하면서 링크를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이런 페이지가 나오고 제 어카운트가 닫혔대요. 그래서 continue를 또 누르니까 작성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소명서, 그 다음에 이름, 이메일, 전화번호, 페이스북 페이지 이름 이렇게 적게 돼 있어요. 어, 비번이 없으니까 그냥 뭐 별 의심 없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피싱을 누가 당하냐, 바보같이.
그랬는데 아, 그게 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위에 도메인을 이름만 확인했었어도 의심할 법한데요. 광고가 막힌다니까 이제 그거에 마음이 급급해서 소명하느라고 바빴던 거죠. 이런 심리를 아주 교묘하게 해커들이 이용을 한 거고요. 무튼 그래서 제출을 하려고 하니까 최종 제출 버튼을 누르면 비번을 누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눌렀죠. 근데 아니래요. 그래서 또 다시 눌렀죠. 그랬더니 또 아니래요. 그래서 유사한 다른 걸로도 또 눌러봅니다. 해킹 당하고 나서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이게 바로 비밀번호를 일부러 틀리다고 해서 여러 번 똑같게 누르게 하고서 그로써 정확한 비번을 얻기 위함이었더랬죠. 정말 고단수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혹시나 나 계정 벌써 잘리는 거 아니겠지? 싶어서 그 광고 페이지에 접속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별 문제가 없더라고요. 한 번 더 새로 고침을 하는데 어, 모르는 소재가 딱 있는 거예요. 무슨 치아 미백 뭐 그런 거였거든요. 그런 게 올라왔어요. 아, 당했구나 싶어서 그 광고 소재를 살펴보려고 클릭을 했는데 바로 페이지에 접근이 불가능하다고 나옵니다. 해커가 제 광고관리자 페이지의 권한을 가져간 모양이에요. 거의 동시에 메일로 제 페이스북에 비정상적인 접근이 감지되었으니 비밀번호를 바꾸라 라는 메일이 왔습니다. 이것도 갑자기 의심이 됐지만 보낸 일을 보니까 시큐리티 골뱅이 페이스북 메일 닷컴이고요. 그 보안 조치를 취하라는 링크를 클릭해 가니까 도메인도 페이스북 닷컴이었어요.
그래서 신분증을 업로드하고 본인 인증한 절차를 거치고 그렇게 비밀번호를 변-, 변경해서 시키는 대로 다 하니까 계정을 재확인하는데 시간이 며칠 소요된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연휴가 시작되고 삼, 사일 후에 접속을 하니까 제 계정은 비활성화됐다고 나옵니다. 더 이상 로그인이 안 돼요. 광고도 당연히 못 돌리고요. 비활성화됐지만 한편으로는
아, 해커도 이 계정에 접속을 못하니까 다행이다. 피해는 없겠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니까 어떠세요? 제가 바보 같으시겠지만 저 교묘하게 만들어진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페이스북의 그 파란색 톤부터 페이지가 삭제된다는 그 협박, 그것도 연휴 하루 전날이요. 페이스북 쪽에는 절대로 페이스북 메시지로 이렇게 광고 자산에 대한 내용을 알리지 않는다고 해요. 저와 같은 내용의 메시지를 받으신 대표님들은 절대 절대 링크를 클릭하지 마세요. 무튼 그래서 새로운 계정을 다시 만들고 그쪽에 새롭게 광고를 시작합니다. 근데 시월 육일, 그러니까 사건이 발생하고서 한 구 일이 지나서 오후에 결제 문자가 띵 옵니다. 칠만 원. 아, 새로 광고 돌린 그 계정에서 광고가 빠지나 보다. 잠시 후에 만 구천구백사십사 원 결제. 또 만 구천구백사십사 원. 몇 차례 더 결제가 있었지만 이전에 비활성화된 계정의 광고비였거나 혹은 인스타그램 광고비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오전에 일어났는데 밤 늦게부터 이젠 십만 원이 넘는 결제가 세 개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당했구나 싶어서 급하게 카드사에 전화를 해서 사용 중지 신청을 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 저처럼 이 결제건이 내 광고 계정의 사용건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것만 알았더라도 그 만 구천구백사십사 원 그 결제 때부터 바로 알아차리고 카드를 중지시켰을 거예요. 자, 미루지 마시고 여러분도 바로 따라 해보세요. 지금 페이스북 광고하시는 분들은 메타 광고 관리자에 접속을 해주세요. 왼쪽에 청구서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우측에 거래 아이디가 나오는데요. 그걸 클릭해 보세요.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상단의 중간쯤에 참조 번호라는 게 있거든요. 그 번호가 내 카드 결제 내역에 나오는 코드와 일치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어때요? 칠만 원 결제된 건 이 참조 번호가 같죠? 나머지 결제된 것은 제 계정의 결제 내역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 돈 오십오만 원, 그, 아마 그 해킹당한 그 계정에서 광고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 주워 담을 수는 없지만 주워 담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나 해킹당한 것도 억울한데 메타에 하소연하면 그깟 광고비 메타에선 결제 취소라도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문의를 해보기로 합니다. 근데 해외 기업들이 다 그렇듯이 씨에스 채널이 진짜 그지 같잖아요. 뭐 문의할 수 있는 버튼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큐 앤 에이 도움말이나 막 쭉 나열하거나 아니면 메일 보내라고 하죠. 나는 뭔가 내 사정을 일일이 얘기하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원하는데 말이에요. 근데 제가 찾았습니다. 메타 지원팀과 바로 메신저 할 수 있는 버튼이요. 피씨에서 말고요, 모바일에서 하는 게 편합니다.
메타 광고 앱에서 하단에 물음표 모양을 누르시고요. 아래로 스크롤 하시면 맨 끝에 도움이 더 필요하신가요? 지원팀에 문의하기 라는 항목이 나옵니다. 이걸 누르시고 간단히 문제를 선택하면 몇 분 이내로 지원팀에서 메시지가 와요. 저 같은 경우는 내용을 듣더니 지원팀에서 확인을 해보고 삼십 분 후에 전화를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해외 전화로 삼십 분 후에 연락이 왔습니다. 버튼 찾기가 힘들지 막상 응대는 적극적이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통화를 했는데요. 결론은 해킹으로 인한 피해로 보이긴 하지만 조사팀에 이관을 해서 조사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 조사는 기한이 걸릴 수 있으니 시간을 좀 여유 있게 기다려달라고 하네요. 회신은 이메일을 통해서 주겠다고 합니다. 사건은 이렇게 일단락 됐는데요. 제 피 같은 오십오만 원 부디 돌려받을 수 있기를 구독자님들 기원 좀 해주세요. 페이스북이 보안 이슈가 예전부터 많았는데요. 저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 사건을 계기로 여러분들께도 주의사항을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페이스북 광고하시는 대표님들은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보안 설정을 이 단계까지로 해주세요. 엄청 간단하고 오 분도 안 걸리니까요. 꼭이요. 그리고 페이스북 메시지로 오는 링크는 절대 절대 클릭 금지. 페이스북은 절대 메신저로 중요한 자기들의 알림을 보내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만약에 해킹 피해를 이렇게 입으셨으면 지원팀에 적극적으로 문의하셔서 피해를 보상받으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해킹을 당하고 문제에 대한 피해 보상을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페이스북에서도 적극적으로 응대를 할 테니까 말이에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부자 되는 그날까지 돈덕후의 돈덕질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